이제 13일 저녁 시간이 다 돼가는데요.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거듭 당부 말씀드립니다. 제 방송 제목 바로 아래에요. 윤석열 유튜브 방송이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윤석열 유튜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정권을 심판한다 이런 투표를 하는 그런 기분으로 그런 결기로 꼭 좀 구독을 눌러서요. 이번 주 중으로 최소한도 35만 최대 40만 구독자를 모시는 제1의 유튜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폭로한 이병철 씨의 사인 경찰 발표가 나왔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옆에 뭐 이 수건이 있었는데 거기에 피가 묻어 있었다. 이러한 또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사인 결과 어떻게 경찰이 발표했는지 일단 뭐 대동맥 파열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게 하여튼 여러 가지 의문이 계속 많아요. 왜냐하면 유족 측에서 얘기한 거하고 경찰의 사인 발표하고는 상당한 좀 괴리가 있다고 하는 것이 저의 판단입니다. 그 다음에 여론조사를 보니까요. 매주 월요일, 목요일이 되면 4개 여론조사 기관이 발표합니다. NBS. 이 발표 내용을 보면 정말 야, 이럴 수가 있는가. 그래서 윤석열과 이재명과의 편차가 말이죠. 무려 9%나 나요. 그래서 최근에 그러니까 우리 국민의힘 내홍이 해결된 이후에 나온 여론조사 중에서 가장 큰 편차가 아닌가 싶을 정도 생각이 되는데 이거 뭔가 석연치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요 지금 이번 주에 나와 있는 여론조사들 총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를 비교해 봤어요. 그랬더니 이 경향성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친여 성향이 굉장히 강한데 이 면접 조사하는데 이 면접 조사한다는 것은 사람이 뭐라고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작 가능성이 더 크다. 뭐 쉽게 얘기하면 그런 평가도 나오고 이 여당 후보에게 유리한 결과가 많이 나온다. 이것이 이제 통상적으로 우리가 하는 얘기인데요. 그래도 그렇지 뭔가 수상해요. 이 내용을 좀 더 정확하게 여러분께 보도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병철 씨 이 대납 의혹을 제기한 이 상가가 정말 민주당원 20년 이상을 당원해 왔는데요. 우리 야권 인사들의 근족이라든가 조화만 있지 민주당 측에서는요 단 한 명도 없고 조화도 없다. 굉장히 쓸쓸하다. 그래서 어느 언론에서요 굉장히 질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민주당의 실세냐, 실체냐. 자, 이 떠나는 분을 이렇게 써놔서야 되겠느냐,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고, 또 중요한 것은 지금 이 3개 정도의 녹취록이 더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말이죠. 지금 혜경궁 김씨 의혹과 관련된 것이다. 이렇게 지금 밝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포렌식을 신청할 예정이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말이죠. 우선 윤석열 후보와 이재명 양자 토론이 설 연휴 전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양측 협상단이 말이죠. 최종적으로 합의를 봤어요.
그리고 이후에 있는 이런 다자토론은 다자토론대로 가되 지금 이제 설 전에 양자토론, 그러니까 국정 전반에 대한 토론을 하는 걸로 결론이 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되면 우리 후보가 저는 이 진정성 면에서 그리고 정책의 일관성 면에서 그 다음에 하나는 나라 살리는 정책과 공약을 제기했다. 이런 측면에서 윤석열 후보가 상당히 좋은 평가를 결국은 받게 될 것이다. 예, 저는 그런 자신감을 갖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 정의당이 심상치가 않아요. 지금 뭐, 참, 여러 가지로 굉장히 심상정 이 후보가 이 어려움을 겪는 건 마찬가지 맞죠. 왜냐하면 지금 이 허경영보다도 이 뭐라 그럴까요? 지지율이 나오지 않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영국 정의당 대표 오늘 기자들한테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연락도 안 되고 답답해 죽겠다. 그리고 2차 선대위를 구성하기로 했는데 1월 중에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다. 그리고 기존 선대위 일괄 사퇴해서 사실상 해체된 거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지금 핸드폰도 딱 꺼놓고 있어가지고 연락이 되지 않아서 오늘 밤에는 집으로 방문할까 생각 중이다. 이러한 요지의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자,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후보가 연락이 안 돼서 굉장히 답답하다. 심상정 의원실은 후보와 소통이 되고 있는지 보러 왔는데 역시 후보 전화기가 꺼져 있어서 소통이 안 되고 있다. 그리고 이 심상정 후보의 숙고 좀 길어질 수도 있고 하루 이틀 운동을 더 한다고 해서 후보가 거기에 마음을 쓰지는 않는 것 같다. 그리고 지난해 11월 첫 번째 인선, 선대 인선했을 때 1월에 2차 선대위를 구성하고 하기로 했었는데 만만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의 어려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2차 선대위를 구성해야 한다는데 의견을 모으고 후보와 최종적으로 상의하려고 한다. 자, 그래서 이러한 찰나에 숙고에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해서 굉장히 당황스럽다. 그리고 후보 사퇴론과 관련해서는요, 어떤 판단하시든 당은 판단을 존중하려고 한다. 그동안 후보께서 대선 출마가 자신의 마지막 소임이라고 몇 번을 말씀하셨다는 점에서 심 후보를 믿는다. 이 얘기는요, 결국 사퇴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사퇴를 고민하는 것이 아닌가. 왜냐면요, 핸드폰까지 꺼놨다라는 얘기는요, 극단적 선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심상정 후보에서의 극단적 선택은 물리적인 이 몸과 관련된 선택이 아니라 본인의 정치적인 운명과 관련된 선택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후보를 사퇴하면서 최악의 경우에는 정계를 은퇴하는 방안, 그래서 뒤에서 백의 종군하겠다, 이러한 입장을 내놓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도 하나의 옵션일 것이다. 저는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는 정의당은 말이죠, 사실상 우리 한국인은 맞지 않아요. 정의당의 핵심이 뭡니까? 저쪽 김정은이가 얘기하는 거하고 비슷한 입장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거 빨리 없어져야 돼요. 예. 빨리 없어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야말로 이제는 정의당이 국민의 엄중한 심판을 받을 때가 된 것이 아니냐. 예. 자, 이러다 보니까 이 허경영 후보가 <laughs> 오히려 야, 장관 자리 한 자리 줄 테니까 너무 낙담하지 마. 이렇게까지 지금 허경영이가 지금 이 상황에 올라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지지율을 보면요, 이 허경영보다도 지지율이 낮는 조사가 조금씩 나와요. 이 한길리서치 조사를 보면 허경영이는 3.2인데 심상정은 2.2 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집중적으로요, 여론조사 결과를 말씀을 드리겠는데, 우선 오늘 나온 여론조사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기존에 나왔던 여론조사와 비교 분석을 하면요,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 5개 조사기관을 쭉 보니까 말이죠. 이 5개 조사기관은 지난번에 이 내홍이 타결된 이후에 이루어진 여론조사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걸 보면 말이죠. 아주 친여 성향이 노골적으로 강한데 이런 데서는 윤석열 후보가 밀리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밀리는 폭도요, 제법 커요. 오늘 지금 NBS 여론조사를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9% 정도나 차이가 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 말이죠. 지금 두 군데는요, 이 두 군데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앞서요. 한길리서치하고 리얼미터 두 군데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앞서는데, 예, 이 세 군데에서는요, 세 군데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밀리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NBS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이 네 군데죠. 여기를 보면 날짜는요, 10일하고 12일까지니까 제일 최신 업데이트된 이 서베이입니다. 이재명이가 37, 지난주에 비해서 1%가 올라갔고, 윤석열은 28%, 여기는 올라간 것이 없어요. 변화가 없어. 그리고 안철수는 2%가 올라서 14%가 됩니다. 그리고 심상정은 3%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요, 이제 20대를 놓고 보면요, 윤석열과 이재명이가 똑같이 21%, 그리고 안철수는 16%를 보고, 당선 가능성을 물어보니까 이재명이가 48%, 윤석열 후보가 27%로 21%나 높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심판이냐 아니면은 이 안정이냐, 심판론이 45, 그리고 안정론이 42. 그래서 이 안정론은 3%가 빠지고 심판론은 3%가 올라가서 지난주에는요, 안정론이 더 셌는데 뒤집어졌어요. 정당 지지율을 보면 국민의힘은 30%, 민주당이 35%, 그리고 정의당이 4%라 돼 있고, 그리고 문재인의 경우에는요, 부정이 44, 긍정이 44, 부정이 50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 NBS 여러분들 뭐 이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 이거 전부 친여 성향이 굉장히 강한 데고요. 그 다음에는 면접 조사입니다. 통상적으로 면접 조사하면 여당한테 유리하게 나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참 저기 한 것은요, 예, 이재명 후보 지지층은 뭐 때문에 지지하느냐 물어보니까 후보 개인의 자질과 능력이 43%고 윤석열 후보는 정권 교체가 70%고요. 안철수 후보는 다른 후보가 싫어서가 33%입니다. 그리고 지금 지지하는 후보를 계속 지지할 것이냐, 이것은 70%가 계속 지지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재명 후보의 경우에는 지지층의 81%가 그냥 지지하고요. 윤석열은 74%, 안철수는 43%, 심상정은 33%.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이재명 지지자들의 결속도가 제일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경제정책을 누가 제일 잘할 거로 보이느냐? 그러니까요. 야, 이거 큰일 났어요. 이재명 43이고요. 윤석열이 18, 안철수가 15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이 홍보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지금 이제, 지금 NBS가 이렇게 9%나 앞서고요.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가 뒤지는 곳, 즉 이재명이 앞서는 곳이 KSOI. 지난 7일날, 8일날 조사한 건데요. 윤석열은 35.2, 이재명이 37.2, 안철수가 15.1입니다. 그래서 약 한 2% 정도, 1.6% 정도 이재명이 앞서는 걸로 되어 있는데, KSOI는 여러분들 그 유명한 좌파의 김갑수 평론가, 이 사람이 주인장이에요. 그러니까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죠. 면접. 그 다음에 또 KBS, 그 다음에 한국리서치, 이거 말할 필요도 없어요. NBS에도 한국리서치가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KBS는 똑같이 아까 7일, 8일, 9일입니다. 그러니까 KSOI와 비슷해. 이걸 보면은요, 아예 KBS에서는요, 윤석열을 어디다가 갖다 내버렸느냐? 3위에다가 갖다 내버렸어요. 이재명이 27.2, 안철수 20.2, 윤석열 16.2. 그래서요, 11.5%나 차이가 나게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이 세 군데가 윤석열 후보가 뒤지는 걸로 돼 있는데, 이 세 군데의 공통점은 굉장히 친여 성향이 강하다는 거, 그리고 면접 조사를 하고 있다는 거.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이제 결론 다음에 하나, 두 개 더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윤석열 후보는 어디서 앞서느냐? 쿠키뉴스가 얘기한 한길 리서치입니다. 이거는 8, 9, 10일입니다. 여기서 윤석열은 38, 이재명이 35.4, 그 다음에 안철수가 11인데요. 지금 이 윤석열과 안철수는요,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34.9에서 38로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재명이만 떨어져요. 42.4에서 35.3 급락. 그 다음에 안철수는 5에서 11 급등입니다. 자, 한길 리서치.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요, 리얼미터, 리얼미터 YTN 의뢰인데, 이거는 10일하고 11일입니다. 여기서 윤석열이 이겨요. 39.2 대 이재명이 36.9, 그 다음에 안철수 12.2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이죠. 왜 오늘 발표한 NBS 조사 믿기가 어렵다, 뭔가 이상하다, 석연치 않다, 이렇게 제가 결론을 내는 이유는, 자, 지금요, 5일, 4일, 5일, 6일 이 내용이 아주 제일 최고도로 나쁠 때예요. 자, 근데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 전부 다 지금 NBS의 경우는요, 10, 11, 12일이잖아요. 바로 요즘 얘기입니다. 그러면 벌써 거의 일주일이나 다 돼가요. 내용이 마무리된 지. 그 이후로 윤석열 이 행보, 그 다음에 대외적인 입장문, 발언, 실수한 거 하나도 없어요. 전부 개선됐어. 특히 2030들한테 쓴소리를 많이 듣고 그거를 뭐라고 그럴까요? 유세에 적극 다 반영했어요.
그래서 가장 다른 점이 뭐냐? 짧은 쇼츠, 그 다음에 7자 메시지 뭐 이런 것처럼 굉장히 아주 단타형 메시지가 청년들에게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어요. 그래서 청년층의 지지율이 크게 변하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재명까지도 지금 따라서 할 정도로, 그리고 안철수 후보까지도 따라서 할 정도로 홍보 방법을 바꾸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내용이 좀 이제 마무리됐죠. 그 다음에 메시지 전달력이 굉장히 커졌죠. 그리고 시간이 일주일씩 흐르면서 아, 이 잘하고 있구나 이런 평가를 많이 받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8, 9, 10 리얼미터 한길 리서치에서는 오히려 윤석열 후보가 이제 반등 모멘텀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갑자기 9%나 차이가 나게 떨어지냐 이거예요. 이거 이해가 갑니까? 예. 더군다나 지금 KBS 같은 경우는요, 7, 8, 9거든요. KBS. 그리고 이 KSOI도 7181. 근데 이제 KBS가 27.7대 16.2니까 11%나 떨어뜨려 놨잖아요. 9일날. 그러면 7, 8, 9니까 바로 내용 마무리 직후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혹시라도 여론의 반영이 좀 덜 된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이라도 되는데, NBS 10, 11, 12는요. 완전히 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윤석열 후보의 이 자세 근본적으로 죄송합니다. 고개를 숙이고 있다는 거, 쓴소리를 받고 있다는 거, 메시지 전달력이 굉장히 크다고 하는 거, 그리고 메시지가 굉장히 좋다고 하는 점, 그리고 이준석과 이 공동 행보를 적극적으로 해서 지금 반등 모멘텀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점, 이런 점들을 분석해 보면 이 NBS 조사 결과는 정말 이상해도 굉장히 많이 이상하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그 얘기할 때가 그 정도로 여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강력한 이 유세활동, 홍보활동, 그리고 정책 공약, 이거에 대한 우리 유권자들과의 공감대 확산, 이런 것을 위해서 다양하게 활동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준석 대표가요, 오늘 부산 KNN 방송에 인터뷰를 했는데, 이 설 때가 되면 한 7% 정도, 설 전에 7, 8% 정도의 우위가 예상된다. 이러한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와 여러 가지 이견이 있었다라고 하는 진행자의 말에 대해서는요, 정권 교체라는 목표에 대해서 이견을 보인 적은 전혀 없다. 다만 그 과정에서 우리 후보가 정치 신이다 보니까 다양한 분들의 조언을 듣다가 갈등이 생긴 것 같다. 근데 이제 이준석 대표는요, 이 단계에서 제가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니, 윤석열 후보 뭐 신이라는 거 전 세계가 다 알아요. 이제 신이다 신이다 이런 말은 가급적 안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난 주말부터 시작된 조사에서 20, 30대 지지율이 많이 올랐고, 특히 일부 조사에서는 전체 지지율도 이재명 후보를 추월했다는 조사도 나오고 있다. 이게 바로 한길 리서치하고 리얼미터예요. 그리고 부산이 소외됐다 이런 평가와 관련해서는요, 이 후보가 부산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번 주말에 또다시 부울경 지역을 방문할 예정으로 있다. 이러한 입장을 발표하고, 그리고 안철수 후보와 관련해서는 여전히 이 지지율 상승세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윤석열 후보와 말하자면 이 단일화할 필요성이 없다. 이런 입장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요, 이 지금 이재명 측에서 굉장히 긴장에 빠져 있고, 지금 그 캠프 측에서는요, 이러다가는 뭐라 그럴까요? 지금 야권이 설령 만약 단일화에 실패한다 하더라도 3자구도로 간다 하더라도 이 민주당 이재명한테는 굉장히 힘든 싸움이 될 것이다. 이런 비관적 전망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우선 이 안철수 후보 지지율 이 10%대 상당히 안정적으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3자 구도가 굳혀지는 것이 아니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요, 이 안철수 후보의 이런 급상승 국면이 원인이고, 두 번째로는 호남의 민심이 여전히 굉장히 미지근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권노갑, 정대철 이런 원로들이 복당식이 있었는데 이걸로 반전이 되겠느냐, 여기에 관심을 갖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요, 지금 뭐 권노갑, 정대철 이런 분들이 무슨 영향가가 있겠어요. 막말로 얘기해서 저는 별로 영향이 없고, 이재명 후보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 후보에 내재하고 있는 본질적 리스크 요인 때문에 말하자면 지지율은 박스권에 묶일 수밖에 없고 추락할 길밖에 없다. 저는 그런 판단이 들어요. 예. 그렇게 하도록 우리가 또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요, 이 사인과 관련된 경찰 당국의 공식 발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요, 사인 분석해보니까 이 외적 요인이 없다. 즉 타살설 이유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 그 다음에 내부 질병과 관계된 것 같다. 이게 결론입니다. 자, 이 내용은요, 김근준 서울경찰청 강력계장이 발표했어요. 자, 통상적으로요, 이런 1차 부검을 하면 구두 소견은 그냥 브리핑을 잘 안 하는데 워낙 관심이 많기 때문에 브리핑을 한다. 이렇게 전제를 하고 밝혔어요. 그러면서 내용을 여러분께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시 변사자는 누워서 사망한 상태였고, 감시 결과 외상 및 외부 침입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고, 국과수 부검을 실시했는데 실시 결과 시체 전반에서 사인에 이를 만한 특이 외상은 없다. 사인은 대동맥 박리 및 파열로 인한 사망으로 추정된다는 것이 국과수 부검의 구두 소견이다. 이는 고령, 고혈압, 기저질환에 의해 발생 가능한 심장질환이고 혈액, 조직, 약, 동물검사 등 최종 부검 소견을 통해서 명확한 사인을 규명할 예정이다. 그리고 지금 외부 출입자는 CCTV 확인한 결과 전혀 없다. 또 이 고인의 시신 발견 당시에 시신 주변에 약봉지가 있었고 수건에 피가 묻어 있었다는 일각의 주장과 관련해서는요, 수건인 입원이 전혀 없었고 이불을 덮고 누워있는 상태였다. 그 피라고 하는 거는 왜 이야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부패 액이 흘러나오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온 것 같고, 약봉지는 있었고 질병과 관련된 건데 무슨 병과 관련된 건지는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이 건보공단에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사인 자체가 대동맥 박리 및 파열인데 복용한 약이 있느냐? 그거는 건보공단을 통해서 확인하고 법적으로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없다. 예.
그리고요, 이 중증도 이상의 경화 증세가 있었고 심장이 보통 사람의 2배 가까운 심장 비대증 현상이 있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일부 유족들이 지병이 없었다고 하는 거, 이거는 사실과 다른 부분이 좀 있다. 그리고요, 또 이 지병이 없었다는 진술 자체가 어디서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보도 내용이 아픈 것도 없었고 그러는데 주변인들 중에 굉장히 몸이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에 사실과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 그리고 이 고인이 편의점 로고가 찍힌 봉투를 들고 객실에 들어갔는데 약 말고도 술이나 그런 게 방 안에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만한 그런 건 없었고 뭘 사가지고 들어갔는지가 변사 사인과 관련되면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런 게 아니고 또 뭘 사가지고 들어갔는지까지는 좀 답변하기가 어렵다. 이 대목이 굉장히 참 의심스러워요. 아니, 지금 사인까지 발표하는데 뭘 사갖고 들어갔는지, 예? 이거를 답변하기 어렵다? 이게 그러니까 자꾸 의혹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수건에 피가 왜 묻어 있느냐 이런 것도 자꾸 그러니까 의혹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자, 이래서요, 지금 뭐, 예, 우리 국민적 관심을 감안해서 직접 이례적으로 브리핑까지 했다고 하는데 그래도 의혹은 여전히 남는다. 예. 자, 그리고요, 지금 20년 당원이 났는데 이병철 씨 야말로 이 상가가 굉장히 쓸쓸하다. 이런 보도가 문화일보 기자가 자세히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녹취록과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녹취록 지금 이제 3개가 추가적으로 가지고 있다. 이민석 변호사가 밝혔잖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녹취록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3개 중에서 변호사비 대납 녹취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이 혜경궁 김씨 사건, 검찰에서 기소 중지됐잖아요. 경찰에서는 기소를 올렸는데 이 과정 뭔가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이 의혹과 관련된 녹취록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기 위해서 이 혜경궁 김씨 사건 검찰 기소 중지와 관련된 내용, 이 녹취록, 이 관련 규명을 위해서 휴대전화 포렌식이 필요하다. 이렇게 밝혔고요. 2개월 전에 휴대전화를 바꿨고 PC, 태블릿 이런 다른 전자기기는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혜경궁 김씨 사건을 수사했던 경찰은 2018년도 11월에 이 혜경궁 김씨를 이 허위사실 공표, 그 다음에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 의견으로 당시 수원지검에 송치했어요. 근데 수원지검에서 증거불충분으로 기소 중지 처리를 했습니다. 이때 변호사가 누구냐? 바로 이태영 변호사. 이태영 변호사. 그래서 이 전관 변호사를 영입해서 사건 처리에 영향을 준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족들은 지금 휴대전화 포렌식 여부를 망설이고 있는데 유족 중 한 명이 문화일보에 밝힌 내용을 보면요, 지금 굉장히 주목을 너무나 받고 또 이제 정치적으로 활용될 우려도 있어서 지금 굉장히 지금 망설이고 있다. 이러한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과연 어떤 말하자면 이 녹취록을 공개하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는요, 이상직 어제 법정 구속한 판사가 그동안에 하도 많이 시달리고 시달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선고를 며칠 앞두고 근무 중에 쓰러져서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실려가서 수액을 받고 돌아왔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결문을 계속해서 쓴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주 쪽에 있는 법조계 인사는 재판 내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왜냐하면 변호사를 7명이나 바꾸면서요, 계속 지연작전을 쓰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예 기일을 미리 정해놓고 이 담당 부장판사가 재판을 강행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2월 달이면 법원 인사가 있잖아요. 인사까지 노리면서 재판 지연 전략을 썼는데 이것이 오히려 판사를 자극했다. 이런 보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판사, 이 강부장 판사는요, 이 공직선거법 위반과 관련해서는 지난 6월 달에 1심이 있었는데 당선 무효형인 징역 1년 4개월의 집행유예 2년을 선고를 했어요. 예. 자, 이러다 보니까 더 꼼수 전략을 이상직이가 쓰다가 이번에 제대로 걸린 거예요. 이번 사건은 그러니까 이 이스타나 항공의 이 횡령 배임 혐의거든요. 이걸로 인해서 징역 6년이 선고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재판장 뭐라고 판결했느냐? 법이 누구에게나 공정하고 형평성에 어긋나지 않아야 한다. 이상직 의원은 이스타 항공과 계열사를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기업을 사유화했는데도 범행을 부인하고 부하 직원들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다. 이렇게 강력히 질타를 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서요, 이상직 의원이 현역 국회의원이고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불구속 재판 여부에 대해서도 많이 검토했는데 공소 사실이 명백하고 죄책이 너무 무겁다. 피해 규모가 상당하고 수사 과정에서 증거인멸 행위를 하는 등 죄질도 좋지 않다. 이렇게 판결문을 내렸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이번 이스타항공 이 횡령 사건, 그야말로 첫 공판 기일을 정한 후에 6개월치 기일을 미리 정해서 재판 일정을 속행해 왔어요. 자, 그 결과 이렇게 이 죄질이 나쁘다. 그래서 법정 구속했는데요. 이런 양심 있는 판사가 살아있다는 거 정말 다행스러운 것 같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판사 지금 건강 뭐 아무래도 좀 많이 다친 것, 훼손된 것 같아요. 조속히 제대로 좀 회복이 돼서 이러한